안녕하세요. 팩트만 정리해드리는 실전투자 12년 경력의 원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본격적으로 종목 분석 시작하기 전에 최근 주식장 이렇게 보시다시피 굉장히 힘들다 힘들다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죠. 자, 지금은 시총이 높든 낮든 일제히 이렇게 약세를 보이고 있는 장세입니다. 글로벌적으로 대외적인 문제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우리 증시 역시 당연히 계속해서 이렇게 누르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이럴 때일수록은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항상 그 시기에 맞는 이 투자 전략을 짜셔야 합니다. 자, 만약에 주식장이 좋다고 수익을 내고 안 좋다고 수익을 못 내면 이건 잘못된 방법이라는 거겠죠. 저 또한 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이 자리까지 온 만큼 저도 어려운 시기에 많은 이 전문가들에게 도움을 받았습니다. 최근 이렇게 장세가 안 좋고 손실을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셔서 저 또한 이 도움을 나눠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개인 투자자분들이 하셔야 될 건 이 방망이 좀 짧게 잡으신다 생각을 하시고 단타 그리고 이 단기 위주로 포트를 구성하셔야 합니다. 저 또한 매일 이렇게 오전에는 이 시초가 매매, 오후에는 이 종가 매매로 딱 하루에 이렇게 두 번만 단타 매매를 진행하고 있는데, 자, 수익은 보시다시피 항상 꾸준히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이 방법이 뭐냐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간단합니다. 자, 남들이 좋다고 이렇게 고점에 올랐을 때 따라 사시는 게 아니라 당장에 오늘의 이 주도 섹터 그리고 이 내일의 주도 섹터를 미리 선점을 하셔서 이 진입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죠. 하지만 우리 영상 시청 중이신 여러분들 다들 당연히 이 본업도 있으시고 오늘은 어떤 테마가 올라갈지 내일은 또 어떤 주도 테마가 올라갈지 미리미리 캐치하시기 어려울 거 알고 있습니다. 저 또한 그런 시기를 겪었고 저는 이제 이 본업이 트레이더로서 제가 이 도움을 받았던 것처럼 여러분들에게도 이 도움 돌려드리겠습니다. 이런 단타나 단기로 타점을 잡으시는 건 당연히 이 스윙 그리고 이 중장기 관점이랑은 완전 다른 관점으로 보셔야 합니다. 최근에 엄청난 이런 급등락 변동성을 보여주던 테마가 어디죠? 이 사료주죠. 이런 테마주들은 올랐을 때 고점에 진입하시는 게 아니라 단기 눌림목 이 관점에서 진입을 하셔야 합니다. 제가 최근에 들어갔던 종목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식품 사료주죠. 이 한탑이라는 종목인데 단기간에 이렇게 급등을 시켜놓고 지금 여기서부터 거래량도 없이 이 특별한 악재도 없이 이렇게 빠져버렸죠. 자, 이 부분이 명치타점이라는 겁니다. 딱 이날 5월 13일 종가로 진입을 해서 정확하게 딱 이틀 만에 60% 챙기고 나왔죠. 이 휴림 로봇도 똑같습니다. 최근에 이렇게 삼성 관련해서 로봇 관련주들 강세를 보이면서 대장주로 가고 있었는데 거래량도 줄어들면서 없이 이렇게 단기 눌림목자리 나와줬죠. 자, 이건 5월 16일 시초가로 매매를 진행을 해서 이틀 만에 20% 이상 수익 챙겼습니다. 이렇게 실제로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주주소통방이 있는데 똑같이 추천드렸죠. 자, 한탑 제가 5월 13일에 종가 매매 진입하시자, 5월 16일 휴림로봇 이 시초가로 진입을 하시자 똑같이 이렇게 추천을 드렸죠. 자, 많은 분들 감사하다고 하시고 정원식 이분은 특별히 실제로 계좌 인증도 해주셨습니다. 물론 저도 이렇게 1,500만원 이상 수익을 벌었지만 이분은 저보다 더 수익률을 크게 벌어 가셨죠. 자, 이 정원식님 최근에 이 퇴임을 하시고 장사하기는 겁이 나시고 지인분들 다들 이렇게 주식한다 주식한다 하시니까 자기도 발 들이셨다가 거의 이렇게 반토막까지 가셨다고 하셨는데 정말 이런 수익을 챙길 수가 있는 거냐며 너무 고맙다고 해주시는데 이렇게 다들 수익 챙기실 때마다 제가 다 고맙고 뿌듯합니다. 이렇게 이 주식이라는 게 어렵다면 어렵고 쉽다면 쉬운 거지만 누군가에게는 지금이 이 기회의 땅, 이 기회의 땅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가능한 수익이에요. 절대 어려운 게 아닙니다. 아, 그리고 이렇게 수익 챙기신 분들 고맙다고 이렇게 커피나 상품권 같은 것들 보내주시는 분들 계시는데 감사하지만 이런 거 안 보내주셔도 됩니다. 자, 저는 이 돈은 제가 있을 만큼 있는 사람이고 말씀드렸다시피 저 또한 힘든 시기를 겪었었던 만큼 이 선한 영향력으로 추천을 드리고 있는 부분이니 여러분들도 저한테 이런 도움 받으셔서 주식시장에서 자리를 잡으시면 지금 힘든 시기 꼭 기억하시고 다른 어려운 분들 이렇게 도움 주시면 됩니다. 자, 항상 이런 도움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부메랑이 되어서 돌아올 겁니다. 다만 여러분들은 제 영상 시청하시면서 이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릴게요. 주식 너무 어렵게 하지 마세요. 물론 요즘 유튜브에서 이상한 막 사칭하시는 분들 많으시다 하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저 사칭하셔서 뭐 리딩 업체라든지 제 종목들 발설하지 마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은 이런 사람들 그냥 거르시면 됩니다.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이 수익은 따라온다 라는 거죠. 자, 그리고 장난 전화 한 번씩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누누이 말씀드리는데 이 상단의 번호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절대 장난 전화 같은 건 하지 마시고, 자, 이번 기회에 이렇게 수익 좀 챙기시고 주식장이 빠진다고 이 수익을 못 챙기는 게 절대 아니다 라는 이런 인식 좀 가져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랑 같이 이런 추천주들도 받으시면서 소통도 하시고 실시간으로 매매를 같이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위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자, 010-8842-0373으로 문자로 숫자 1 또는 종목 이렇게 간단하게 저한테 그냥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이렇게 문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자, 물론 제 개인 번호니 밤늦은 시간에 시청하시는 분들도 꽤 많으실 텐데 새벽에라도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날 오전에 바로 이렇게 문자로 답장 드리겠습니다. 자, 어려울 때 같이 힘을 합치는 게 우리 민족의 가장 큰 특징이죠. 자, 이럴 때일수록 이 도움 받으실 건 받으시고 소통도 하시면서 앞으로의 여러분들의 이 성공 투자 하실 수 있는 길 제가 열어드리겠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 녹십자엠에스 최근에 이 원숭이 두창 관련으로 시장에서 엄청난 관심을 받으면서 다시 한번 이렇게 변동성을 키우고 있는 모습이죠. 자, 오늘 영상에서 이렇게 이슈를 받고 있는 이 이유, 그리고 여러분들 가장 궁금해하실 앞으로의 이 주가는 어떤 식으로 흘러갈 것인지에 대한 이 중요 대응 구간들, 그리고 단기적인 이런 급등 타점들 제가 모두 준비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도움받아 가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팩트만 정리해드리는 실전투자 12년 경력의 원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제가 오늘 준비한 이 증권가 정보, 그리고 이 실시간 대응 방안들 챙겨가셔서 앞으로 기분 좋은 수익 꼭 걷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종목 분석 시작하기 전에 최근에 주식장이 이렇게 힘들다 힘들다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자, 당일에 이 테마주들 빼고는 일제히 이렇게 약세를 보이고 있는 장세이죠. 사실 우리 증시만의 문제라기보다는 이 글로벌적인 대외적인 문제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렇게 누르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이럴 때일수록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항상 그 시기에 맞는 이 투자 전략을 미리미리 선점하셔야 합니다. 자, 주식장이 좋을 때 수익을 내고 주식장이 안 좋다고 수익을 못 낸다면 그건 잘못된 방법이라는 거겠죠. 저 또한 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이 자리까지 온 만큼 저도 어려운 시기에는 이 전문가분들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최근 이렇게 장세가 안 좋고 손실 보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셔서 저도 여러분들에게 이 도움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개인 투자자분들이 하셔야 할 건 단기적으로 이렇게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 매일매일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짧게 먹고 빠지겠다 이런 마인드를 가지시고 이 단타 그리고 단기 위주로 포트를 구성하셔야 합니다. 자, 저 또한 매일 이 오전에 시초가 매매 그리고 오후에 종가 매매로 딱 이렇게 두 번씩만 단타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자, 수익은 보시다시피 항상 꾸준히 수익을 내고 있죠. 자, 방법은 간단합니다. 남들이 만약에 좋다고 이렇게 올랐을 때 고점에 들어가시는 게 아니라 당장에 오늘의 주도 섹터, 내일의 이 주도 섹터들 미리 선점하셔서 진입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겠죠. 하지만 영상 시청 중이신 우리 여러분들 다들 당연히 이 본업도 있으시고 오늘은 어떤 테마가 올라갈까, 내일은 또 어떤 이런 주도 테마가 될까 미리미리 선점하시기 굉장히 어려우실 거 알고 있습니다. 저 또한 그런 시기를 겪었었고 저는 이제 이 본업이 트레이더로서 앞으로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최근에 굉장히 큰 이런 급등락을 보여주는 테마가 어디죠? 자, 바로 이 식품주들이죠. 이런 테마주들은 올랐을 때 이 고점에서 들어가시는 게 아니라 조정을 받았을 때 이런 이 단기 눌림목, 이 단기 눌림목 관점에서 진입을 하셔야 합니다. 제가 최근 수익 낸 종목들 몇 가지 말씀드릴게요. 다들 잘 알고 계실 법한 이 한탑이라는 종목입니다. 최근에 전쟁 여파로 식품 가격들이 일제히 오르니 같이 이렇게 급등세 모습을 보여줬죠. 자, 그 이후에 딱 보셔도 이렇게 거래량도 없이 특별한 악재들도 없이 하락 패턴을 보여줬죠. 이 부분이 제가 말씀드렸던 단기 눌림목 자리라는 겁니다. 딱 이날 5월 13일 종가 매매로 진입을 해서 이틀 만에 몇 프로죠? 60% 이상 수익을 챙기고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 휴림로봇은 제가 몇 번이나 먹고 나온 종목이에요. 똑같습니다. 최근에 삼성에서 인수를 한다, 그리고 정책 수혜주로도 엮이면서 이렇게 상승세를 보여줬죠. 자, 이 부분에서 똑같이 거래량도 없이 빠지는 패턴을 보여줬죠. 이 단기 눌림목 이 자리에서 정확히 5월 16일 시초가 매매로 진입해서 이것도 딱 이틀 만에 20% 수익 챙겨드렸죠. 이렇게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이 주주소통방에서는 똑같이 추천드렸는데, 자, 많은 분들 감사하다고 하시고 특히 이 정원식님은 실제 계좌도 인증해 주셨습니다. 저랑 거의 비슷한 수익률을 챙겨 가셨는데, 자, 이분께서는 최근에 퇴임을 하시고 장사하기는 겁이 나고 지인분들이 다들 이렇게 주식 주식 한다 하니까 자기도 발을 들이셨다라고 말씀 주셨는데 거의 반토막까지 가셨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자, 그러면서 저한테 이렇게 종목 추천 받으시고 이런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는 거냐면 너무 고맙다고 해주시는데, 자, 이렇게 다들 수익 챙기실 때마다 보람을 느끼고 저는 뿌듯합니다. 당연히 이 주식이라는 게 어렵다면 어렵고 쉽다면 쉬운 거지만 지금이 누군가에게는 이 기회의 땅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도 물론 가능한 수익이에요. 절대 어려운 게 아닙니다. 이런 단기 단타 매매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하루에 딱 두 번, 오전에 이 시초가 매매, 오후에는 이 종가 매매만 진행을 합니다. 저랑 같이 실시간으로 편하게 매수 걸어 놓으시고 편하게 매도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 그리고 이렇게 수익 챙기신 분들이 고맙다고 이렇게 커피나 상품권 같은 것들 많이 보내주시는데, 자, 이런 거 절대 안 보내주셔도 됩니다. 자, 돈은 제가 있을 만큼 있는 사람이고 저 또한 힘든 시기를 겪었었던 만큼 이 선한 영향력으로 여러분들에게 도움 드리는 부분이니 여러분들도 이렇게 힘들 때는 도움 받으셔서 주식 시장에서 자리 좀 잡으시면 지금 이 시기 꼭 기억하시고 다른 어려운 분들 이렇게 도움 주시면 됩니다. 항상 이런 도움은 여러분들에게 부메랑이 되어서 돌아갈 거예요.
다만 여러분들은 제 영상 시청하시면서 이 구독 그리고 좋아요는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 아, 그리고 요즘에 유튜브에서 이상하게 이 사칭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다 하시더라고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저 사칭하셔서 뭐 리딩이나 제 이 종목들 제발 발설하지 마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은 이런 사람들 그냥 거르시면 됩니다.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이 수익은 따라온다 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장난 전화도 한 번씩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자, 누누이 말씀드리는데 이거 제 개인 번호입니다. 장난 전화 하지 마세요. 이번 기회에 이 수익 좀 챙겨 가시고 주식의 재미를 좀 느껴보시길 바랄게요. 저랑 같이 이런 추천주들 받으시면서 실시간으로 매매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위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8842-0373으로 문자로 숫자 1 또는 종목 이렇게 간단하게 그냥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물론 말씀드렸다시피 제 개인 번호니까 밤늦은 시간에도 시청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뭐 새벽 시간에라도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날 오전에 바로 답장 드리겠습니다. 자, 어려운 거 아닙니다. 위 상단에 010-8842-0373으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모두 도움 드리겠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 원숭이 두창 관련으로 시장에서 굉장히 관심을 받고 있죠. 자, 오늘 영상에서 이 녹십자 MS가 앞으로의 이 주가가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그리고 지금 이 이슈를 받고 있는 이 이유가 무엇인지 제가 다 준비를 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도움 받아가시면 됩니다. 자, 최근에 이렇게 강세를 띈 이유가 이 원숭이 두창이 원래는 이 서아프리카 그리고 이 중앙아프리카에서는 풍토병으로 볼 수 있는 이런 흔한 바이러스 감염 일종인데, 이 원숭이 두창이 최근에는 이 유럽 그리고 이 미국을 중점적으로 세계 각지에서 동시다발적으로 발병이 되고 있죠. 이에 따라서 전 세계적으로 이 확산이 심각해지는 거 아니냐라는 우려가 나오면서 이 관련주들 일제히 이렇게 관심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에 이 미국의 조 바이든 대통령이 우리나라 방한 일정을 마치고 이 일본으로 향하는 전용기에 탑승하기 전에 이 원숭이 두창과 관련해서 취재진의 질문을 받았어요. 자, 여기서 어떻게 답변을 했냐? 아직까지 이 보건 참모들로부터 이 노출 수준에 대해서는 제대로 보고를 받지 못했지만 그럼에도 모두가 지금 우려를 해야 되는 부분이다 라고 말을 했는데, 이 바이든 대통령이 이 원숭이 두창 발병에 대해서 공개적으로 언급한 건 지금 처음 있는 일이었어요. 자, 이쪽에 지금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고, 영국에서는 이 보건안전청이죠. 자, 이 원숭이 두창 감염자와 직접적으로 접촉을 했거나 동거 중일 경우에는 무려 이 3주 동안 자가격리를 하라라는 지침이 내려졌죠. 그만큼 지금 이 테마가 단발성 이슈는 아니라는 것이고, 지금 실제로 각국이 이처럼 경계 수위를 계속해서 높이고 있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자, 물론 이 공기에서도 옮기 때문에 전파력이 매우 강했던 이 코로나와는 달리 이 원숭이 두창은 사람끼리는 옮는 사례가 비교적 드물다라는 게 현재까지 보고이긴 하지만 계속해서 이 변이에 대한 우려가 나오고 있죠. 자, 생각해 보시면 이 코로나 초창기에 어떻게 했죠? 이러다 말겠지라는 생각으로 넘어갔지만 이후 수년간 이 전 세계를 괴롭혀 왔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원숭이 두창 이 이슈가 나오자마자 각국에서 이렇게 빠르게 대응을 하고 있는 거고, 우리나라 이 국내 방역 당국 또한 이 원숭이 두창 전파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이 질병관리청에서는 이 PCR 검사법과 이 시약들 개발 평가를 이미 2016년에 자체적으로 완료를 한 상황입니다. 자, 이 코로나 시기를 겪었던 우리 이젠 다 알고 계시겠죠. 이 전염병 이 테마는 갑작스러운 이런 급등 급락이 계속해서 반복될 수밖에 없습니다. 당연히 이 섹터 안에서 이 종목들끼리 이 순환매도 나오겠죠. 지금 우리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건 이 단기 스윙 관점으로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이걸 반복하는 것이 수익률 높이는 방법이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최근 장세가 어떻죠? 하루가 다르게 이 주도 테마들이 변하고 있는 장세죠. 지금 이게 단기적인 이런 이슈로 끝이 날 거냐, 아니면 이 이슈를 더 크게 키우고 가서 한 번 더 먹고 해나갈 거냐, 가장 중요한 사항이 될 겁니다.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지금 시장의 변동성을 정확히 파악을 해서 이 단기적인 급등 타점들 잡으신다면 이렇게 사고 팔고 하면서 지금이 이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이 기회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이 녹십자 MS는 약독화 이 두창 백신을 개발한 이 연구 이력이 있기 때문에 관련주로서 상승세 모습을 띄웠죠. 자, 과거에 이 두창 백신 개발을 위해서 이 연구 이력이 있는 유일한 이 수혜주입니다. 자, 당연히 지금 이 원숭이 두창 이슈로 관련주들이 많이 나오고 있지만 결국에는 이 실질적인 종목들만 살아남겠죠. 이 녹십자엠에스 기존 주주 분들이나 이 신규로 진입을 고려하시는 분들은 지금 가장 궁금해하시는 게 언제 매수를 해야 되냐, 또한 언제 매도해야 되냐 가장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정확한 목표가 그리고 중요한 이 실시간 대응 구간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단기 급등 타점들 여러분들과 함께 이 실시간으로 매매를 진행할 겁니다. 아직 늦지 않았어요. 이 실시간으로 매매 저랑 같이 하시면서 앞으로 수익 챙겨 가실 분들은 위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8842-0373으로 문자로 숫자 1 또는 녹십자엠에스 이렇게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신 이 모든 분들 제가 말씀드렸던 이 대응법, 돈을 벌 수 있는 이 타점들 여러분들에게 당연히 아무런 대가 없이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렇게 돈 벌 수 있는 기회 무료로 잡으시고 제 영상 시청하시면서 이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내일 더 좋은 정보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